살려는 드릴게.
천구백삼 년 미국 라이트 형제는 동력에 의해 하늘을 나는 비행기라는 기계를 최초로 발명했습니다. 그로부터 팔 년 후 천구백십사 년 러시아는 최초로 여객기를 개발해 열여섯 명의 승객을 태우고 상업적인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불행하게도 같은 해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서비스를 중단해야 했지만 이후로도 여객기의 개발은 멈추지 않고 계속됐습니다. 천구백십구 년에는 독일이 최초로 금속을 이용해 동체를 제작하면서 더 많은 사람을 실어 나르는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영국, 프랑스, 미국, 러시아도 이에 질세라 더 크고 더 무거운 비행기 개발에 힘을 쏟았습니다. 그중 가장 빠른 속도로 발전을 이뤄낸 나라는 미국이었습니다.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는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를 제작하고 세계 여객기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등 미국의 비행기 산업은 급속도로 팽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영국과 프랑스는 천구백육십이 년 초음속 여객기를 함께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다툼이 그치지 않았던 영국과 프랑스지만 미국의 독주를 막고 유럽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손을 잡은 것이죠. 콩코드는 프랑스어로 조화, 화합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콩코드는 날개 모양이 우주왕복선처럼 삼각형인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비행기의 기수가 아래로 꺾여 있는데 이것은 이착륙 시에 조종사가 지면을 잘 볼 수 있도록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순항 속도가 마하 이 이상의 초음속이며 순항 중 애프터버너를 상시 가동합니다. 여기서 애프터버너란 제트 엔진의 터빈 뒤쪽에 설치된 연소장치로 터빈에서 나오는 가스를 재가열함으로써 추력을 증가시켜줍니다. 순항 속도가 초음속이기 때문에 비행 중 기수 최전방 부분의 온도는 무려 백이십칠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초음속 비행을 할 때 콩코드의 속도는 지구의 자전 속도보다 빨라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콩코드를 운영하던 영국 항공의 슬로건은 떠나기 전에 도착한다 였습니다. 그 말대로 이천 년도 밀레니엄 당시 콩코드를 이용하면 뉴욕에서 한 번, 그리고 시간을 거슬러가 파리에서 한 번, 새천년을 두 번 맞이할 수 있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개발 당시에는 수많은 항공사의 러브콜이 있었지만 비용 문제 등으로 개발국인 영국, 프랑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운용을 포기했습니다. 콩코드는 좌석 정원이 불과 백여 명이었기 때문에 모든 좌석을 비싸게 판매할 수밖에 없었고 막대한 유지비용으로 경제성이 떨어졌죠. 운용 비용 자체가 상상 초월로 비싸다 보니 거의 대통령 전용기 수준의 각 항공사 최우수 승무원들만 근무했다는 특징도 있었습니다. 끝까지 콩코드를 포기하지 못하던 영국, 프랑스도 이천 년 에어프랑스 사오구공 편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안전하다는 이미지에 큰 타격을 받았고 이후 구일일 테러 사건의 여파로 치솟는 유가와 높은 탑승료에 대한 비행객 감소 등의 이유로 결국 이천삼 년 운항을 중단하게 됩니다.
현재 많은 업체에서 콩코드의 뒤를 이을 초음속 여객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효율성과 안전성을 갖춘 초음속 여객기가 개발되어 하루빨리 초음속 여행을 즐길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